운동회 같은 거 하나?
하면 지금부터
아, 好紧张。
따라서 지금부터는 다음 팀원을 뽑을 연습생은 바로
제발. 아니 저 이제 복권 안 돼도 되니까 이거 되면 좋겠다 진짜.
지혜.
우와 우와.
기다리고 있는데요.
10개요? 10개? 好紧张，好紧张。 Boom boom bass, six. How you like that? How you like that? How you like that? 6, 10.
방식은 바로 일을 한 팀이
쇼 양옌 지켜봐줘.
2, 3, 4,
8, 9, keep going. 10, 11, let's go. 12, let's go. 13, let's go. Keep going. 17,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 뼈 아파.
유준이 형이 계속 팔꿈치로 제 갈비뼈를 막 누르는 거예요. 근데도 참고 했습니다. 왜냐? 원하는 곡을 해야 되니까.
종료! 수고하셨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没有，还好，我还是能做的。
노래 정해야 돼.
파이팅! 파이팅! 이거 아니야!
有一个怎么说
7, 8. She's more popular.
아, she's number one이야?
Yeah, we have to choose our first pick.
She?
I'm okay. Pentagon.
Pentagon. 근데 뭔가
빛나리라는 곡이 저희 팀 장점이 뭔가 밝은 에너지가 장점인 것 같아서 이 노래를 하면은 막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Sorry sorry.
분위기를 이끌 수
국룰이기 때문에 Sorry Sorry 해야 돼. 왜냐면 Sorry Sorry 소화할 수 있는 사람 팀도 우리밖에 없어.
자, 이제 히지리 팀.
他真的很难。
네? 해야.
我觉得我们最好的结果是他们那一组。
현우 형 피나리. 뽑아줘서 고맙고 여유 있게 할게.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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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앉을까? 아,
배고파. 배고파요.
Me too, me too.
제가 유준이 형이랑 같은 의상을 지금 왜 옷 색깔이 다른지 무대로 증명해드리겠습니다.
게릴라 팀을 이길 퍼센트는 지금 현재로서는 30%인데요. 날마다 올릴 거예요, 1%씩. 원래 사실 처음에 질 것 같은 팀이 이겨요.
멋있게 보여주고 싶다. 是一个全能。
이겨야겠다 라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무대를 했었는데 지금 왜 옷 색깔이 다른지 무대로 증명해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보자는 건가? 보여줘야겠다, 본때를.
그럼 우리 칙칙붐팀 올라와 주세요. 먼저 가디언즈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칙칙붐! We are. 大家好，我是유준. 안녕하세요, 유준입니다.
大家好，我是来自加拿大的 Michael Wu。
안녕하세요.
우리끼리 정할 수 있어.
I really want to party.
Okay.
You too, right?
I think so. First stage. Ratatata, I'ma make it boom, boom, chick, chick, boom.
Yeah.
Boom. Vamos a know that you want it, boom. Ratatata, I'm a banky boom, boom, chick, chick, boom.
Mike voting, okay?
오케이.
You don't have to say their name. Just point.
히카리. 카리가 우선은 표정도 되게 잘 쓰고 경험이 많은 친구고 여유로운데 멋이 있거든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I hope of being Polaris.
진짜 폴라리스 하고 싶긴 하다. 폴라리스 많이 하고 싶구나.
우리 노래 2분째 10초밖에 안 돼.
한번 얘기해봐.
마이클.
뭔가 잡아주면 좋지 않을까.
나도.
네. What are you writing?
Idol facial expression.
Yeah.
Do not show effort. So no, no more.
아, 진짜 미치겠다.
It's okay.
Yeah.
The most important point only. Now your pronunciation is so long. More short.
Short?
Times for dance is literally only me, and then Hickory steps in to help me with that. Yeah.
팀 미션이니까 팀워크 좋게 좋은 무대를 만들고 싶습니다. 화이팅!
1, 2, 3, 4, 5, 6, 8!
잠시 후 칙칙붐 팀의 1차 마지막으로 연습생의 이름을 호명하겠습니다.
多多给1号投票。
네, 2번 양옌 연습생.
请给2号投票。
4번 마이클 우 연습생. 네,
둘, 셋, 감사합니다.
하리 죽는 거 아니야? 어? 하리 죽.
와, 진짜 너무 잘한다. 아, 나 너무 보람 느껴.
그동안 너무 뭐라고 하기만 해서 보여줄 수 있어서 이 도파민이 엄청 폭발할 텐데 이 감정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디언즈 여러분은 더 잘했다고 생각하는 무대 위의 반전 매력과 카리스마를 보여.
여기 팀 합이 좋았던 것 같아요.
무조건 100%, 1000%.
어? 어?
뭐야 이거?
오, 와우.
とは思いましたね。
우와, 이게 나온 거야?
나왔어.
40점 정도 있었던 것 같아.
가디언즈는
제발, 제발. 너무 이기고 싶은데 알 수가 없다. 그냥 알 수 없는 결과다.
来吧来吧，让我好好享受一下 butter。
Butter.
Let's go. Let's go. Let's go.
와, 꽃가루 뭐야?
오, 마음이 아프다.
오, 대박! 와, 이게 대박! 와, 아, 이거
꿈이 아니야.